국민의힘 정당 지지율이 20%였어요.
그렇습니다.
그리고 민주당은 45%니까 그 격차가 뭐 더블이라고 하죠.
그러니까
더블이 넘으니까 25%포인트인데 이 정도까지 차이가 났나 그 생각이 좀 들기는.
이건 처음이라고 봅니다, 저는. 그러니까 41%를 받았는데 그 반토막 나버렸잖아요.
그렇네요.
그러면은 이게 빠져나간 게 뭐냐면은 김문수 지지율 41%의 상당 부분은 김문수를 지지해서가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싫어서였잖아요.
실제 그 사후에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거기 보면 이재명의 집권을 막기 위해 김문수 찍은 1위가 그거더라고요.
그 사후 여론조사 보면은. 그렇죠. 그렇죠. 이제 그게 당선되고 났으니까 빠지고 그보다도 그 뒤에 국민의힘이 졌지만 잘 싸웠다 이런 오만한 생각으로 또 그쪽 출신, 그러니까 대구 경북 출신의 윤석열 편에 섰던, 한때 편에 섰던 사람을 원내대표로 세우고 비상대책위원회도 뭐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하고 하니까 결국은 남은 게 나 20%가 결국은 윤석열 지지 세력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예. 예. 예.
국민의힘 지지율 20%가.
예. 아.
그 사람들 지지하고 그 사람들 지지한다는 건 뭐냐면 부정선거 음모론 지지한다는 이야기예요.
아.
그 정도만 남은 정당이 돼버린 겁니다.
예.